자, 형님들 어디서, 어디서 하는 거야? 왼쪽? 액세서리 제작 테이블? 오케이. 어딨어? 이거, 맞죠? 형님들? 신성한 완력. 왜 제작이 안 될까? 아, 환생의 보석이 필요해? 이씨, 존나 비싼데? 어이, 씨발, 도적이네, 이거. 엔씨 십오 년. 어, 많이 싸졌네? 어저께까지만 해도 구만 원이, 구만 원에 샀는데. 몇 개 들어간다 그랬지, 방금? 열 개 들어갔나? 됐고. 조각을 팔아요, 이거? 조각 팔어? 조각을 하나에 얼마씩 팔아? 사만 원 정도라는데? 신성한 완력의 목걸이 만들어버려. 자, 만들었고, 확인 바르고, 자, 일단은 그 다음에 오림질은 좀 이따 하고, 그, 이걸로, 그거, 그거, 신성요판 만드는 거. 신성요판 어떻게 만들어요? 이거, 가넷으로 신성요판 만드는 거 알려줘봐요. 일단 이거부터 하게. 이걸로 pure elixir를 바꿔. 얘, 얘로 바꾸는, 어디서 바꾼 얘냐? 어, pure elixir. 세 개를 사, 세 개를 사요? 에? 뭐라고? 다섯 개짜리를 못 사잖아. 가넷이 없어. 모자라? 다섯 개 필요해? 그럼 십만 원 더 해야 되는데? 더 해? 어.
어, 빠르게. 알았어, 알았어. 더 할게. 올인부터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어이, 씨발, 자꾸 현질만 해. 씨발 리니지가. 여기서 올인 주문서를 아껴야지. 칠십육 년 되면 반지도 하죠? 맞죠? 아껴야지. 촤. 촤. 그렇지. 촤. 그렇지. 존나 당황스럽게 바꿔가면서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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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촤. 이런 씨발. 촤. 촤. 나 테섭에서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 얘랑. 촤. 촤. 그렇지. 오까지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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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존나 빠르다. 촤. 촤. 어? 내려가지 마. 사에서 씨발려나. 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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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씨. 오. 어? 오. 오. 아, 아이, 씨발려나. 이거 딴 것도 해야 되는데. 오. 야. 촤. 촤. 아. 차. 이런, 오. 오. 오가, 오까지는 기본 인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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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본드나, 이런, 오. 아, 아이, 씨발년. 더더더더더더. 오케이, 오, 도. 닫다. 어이씨, 그냥 맡겨야지. 그냥 맡겨야 되겠다. 이제 축질 갑니다. 이 정도면 잘 뜬 거예요. 아, 육까지 안 해. 미친 짓이야. 존나 잘 뜬 거예요. 일단은 오림은 나중에 써야 되니까 맡기고 축으로 되는 데까지만 해볼까? 바로 육. 바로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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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느낌 씨발 그 테스트 그 느낌인데? 육. 야, 육도 안 되는 건 이건 아니지 않냐? 육. 야! 육. 그렇지. 칠. 바로 칠. 칠. 더하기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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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장 안 남았는데? 칠. 어, 칠. 칠. 더더더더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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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못 봐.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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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십칠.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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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빨 보이지 마라. 칠. 칠. 어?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칠. 더더더더. 어? 조, 좆된 거 아닙니까, 이러면? 이빨 보이지 마라. 게임 접고 싶으니까, 지금.
게임 접고 싶으니까 이빨 보이지 마라, 진짜. 이빨 보이지 마라. 지금 게임하기 싫어지니까, 갑자기. 아니, 갱은 나중에 또 써먹어야 되는데. 냅둬야죠. 뭘 변환을 해요. 어? 반지로 질러야 되니까 반지까지 해보고. 칠십육 되려면 한참 남았다고? 괜찮아요. 그냥 렙업 하면 되니까. 칠은 써야지. 됐어요, 뭐. 육이든 칠이든 뭐, 거기서 거기죠, 뭐. 적당히 하는 게 나아요. 반지 바를 게 멸마를 사서 발라야 되지 않을까요, 아마? 됐나 보네요. 예, 됐대요. 십만 원어치. 요판 만들어보자. 아, 요판 칠 한 번에 돼야 되는데 저주젤이 없어가지고. 아, 머리 아픈디. 아, 뭐 하루에 막 자꾸 이렇게, 씨발, 지금 요즘 돈도 없는디. 형님들 풍선 만 개만 더 주세요. 오림이나 더하게. 아, 별로 상관 안 해요. 백날 그런 거 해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가지고. 아, 나 근데 지금 왜 또 갑자기 또 사냥 끝나니까 이런, 이런, 이런 거 막 러쉬하고 이러면 존나 재밌다? 컨디션이 돌아온다, 씨발 거. 아, 짜증나네. 방금 전까지 진짜 졸려가지고. 자, 예, 들어왔네요. 목걸이 조각 여섯 개 있네. 자, 가넷을 찾고, 일단 가넷을 찾죠. 가넷이 이거 어디서 하는 거였더라? 어, 이거 사, 이거 하나 사고, 보호지휘군형님 감사드립니다. 하나 사고, 이걸로 어, 어떻게 만들어요, 형님들? 신성한 요판? 어디서 만들어요?
요정으로 해야 된다고? 네루파로 가요. 요정 보조를 만들어서 이거를 삭제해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왜, 왜 만들어 놨을까? 이유가 있을 텐데. 왜 만들어 놨지? 이걸 일단 삭제를 할까요? 탐은 아마 해골에다 먹여가지고 삭제가 바로 될 거예요. 요정을 만들어서, 예, 요정을 만, 이거 설마 키워야 되니, 형님들? 설마! 아니, 돈은 주면 되죠. 아니, 돈은 받으면 되지. 마법을 배워야 된다고? 나 돈 좀 줘. 칠십이 돼야 돼? 설마. 어, 말씀 왔어. 야, 돈 줘봐라. 형님, 저 만 원만 주세요. 오천 원만. 엄마 나무를 어디서 배우지? 엄마 나무를 거기 가면 될 거야. 얘, 얘, 얘가 파나? 엄마 나무 얼마야? 엄마 얼마야? 엄마. 엄마 이름이 뭐였지? 텔레포트 마던가? 이, 이건가? 형님, 만 원만 주세요. 만 원만. 시간이 지금 촉박해요. 그리고 맡겨서 찾아서 퓨어 엘릭서랑 이거 오십 개. 맞죠? 됐고.
퓨어 엘릭서랑 오십 개. 그리고 엄, 엄마한테 가면 되나요? 야, 엄마, 안, 배- 야, 엄마 어디 갔어? 안 배웠어? 왔어. 네루가가 여기 안에 있나? 얘가 안에 있는, 안에 있는 게 네루파 아닌가? 음. 어. 야, 이거야? 이거 맞잖아. 이거 신성한 요정족 황금 갑옷. 이거 맞죠? 제작. 좋구요. 네, 창고에 맡겨야지. 뭐라고요? 그게 뭔데요? 자, 이제 찾아서 러쉬만 잘하면 되죠? 이게 기본 인챈트 육 맞죠? <clears throat> 오까지 발라서 저주젤이 없으니까 육 쓰기 싫, 싫다. 칠! 아, 내 이럴 줄 알았어, 씨발년. 아, 존나 게임 접고 싶다, 진짜. 이빨 보이지 마라, 진짜. 젤이 있어요? 아이, 아, 저주가 없어. 없어요. 저주 파는 사람이. 아, 나 진짜 정신 혼미하네. 아, 괜찮아. 여기서 축주문서가 많이 나와서 김택진 형님 우선 여섯 개 감사드리고요. 이걸로 칠을 만들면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예. 이걸로 칠을 만들면. 예. 어딨어? 예. 어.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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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야, 이씨, 본드냐? 칠! 아, 씨발년. 칠? 아, 좆같은 년. 아, 게임 접고 싶다, 진짜. 진짜 신성한 목걸이라 저거 진짜, 와, 테썸 그 느낌 그대로야. 그 느낌 그대로, 그대로 가져온다. 와. 풀업 해보라고요? 넌 뭔데, 이 씨발년아. 뭔데 교환치고 지랄이야. 원정인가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신데요?
아이디 좀. 데스 띄워드릴게요. 에? 기영이야, 너? 그냥? 너 서큐 하냐? 러시만? 어, 알았어. 기영아, 띄워줄게. 너 운 좋다잉. 이거 한 번 러시하는데 한 백 얼마 들지 않나, 이게? 지금 하나당 거의 한, 시세가 얼마지? 형님들 이제 뭐, 방송 방송이니까 이거 브금 한번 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정도는 이건 틀어줘야죠. 자, 형님들 다 같이 채팅창에 데스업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데스업. 준비하세요. 자, 현재 서큐버스 서버를 하고 계시는 우리 시, 시청자 여러분들, 서큐버스 유저 여러분들은 정확하게 삼십 초 뒤에 누군가가 합성으로 데스나이트 인형을 획득하였습니다를 보게 되실 겁니다.
꿈일 거야, 꿈일 거야. 나를 속이지 마. 나만 혼자 남겨진 게 서러워. 꿈일 거야, 꿈일 거야. 나를 속이지 마. 나만 혼자 남겨진 게 서러워. 꿈일 거야, 꿈일 거야. 나를 속이지 마. 나만 혼자 남겨진 게 서러워.
나 지금 뭐 하려다가 이렇게 됐죠? 오림을 축으로 바꿔서 칠을 노려봐야 되나, 되나? 어차피 그때 되면은 뭐, 아, 근데 칠을 굳이 노려야 되나?
이거 몇 장이나 나올라나? 한 열 장 나오냐, 이거 헤더? 왜 성공을 안 하지? 아, 시간 아까워 죽겠는데, 진짜. 근데 이거, 축이 진짜 안 나올 거야. 뭘 원래 이 정도 뜨죠? 왜 사기예요? 이 정도 뜨지. 개같이 안 뜨는구만. 이게 몇 장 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칠이 뜨냐 안 뜨냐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어. 어. 더럽게 안 나오네, 진짜. 개같이 안 뜨는데요? 뭡니까, 이거? 더럽게? 열일곱 장 있네요. 에라이, 씨발, 그냥. 본드 씨발년 이거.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끝인가? 아, 좆같은 거. 이빨 보이지 마라, 깜댕이들 조심해라. 진짜 웃을 때 아니니까 지금. 아, 진짜 신성은 나는 진짜 안 맞아. 정말로 올인러시는 이런 거 하는 게 아닙니다, 진짜. 개 씨벌년 욕밖에 안 나오네. 아우, 씨벌년. 욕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 리니지는. 씨벌년. 아유, 씨벌년. 아유. 아유, 젖같은 이게 씨발 이것도 욕이고. 아우, 저 씨벌년. 아우. 아우, 씨벌년.